저는 희림건축 QC 본부의 본부장으로 근무하는 신상림입니다. 경력으로는 한 34년 정도 업무를 하였고, QC 업무에 전담한 지는 15년 정도 지났습니다. QC 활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진행형입니다. 설계 프로세스 초기 단계에서부터 끝까지 단계에 단절 없이 설계 프로세스를 지원하고, 기본 설계와 실리 설계, 최종 납품될 설계 도서를 점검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점검 내용을 review and comment 형식으로 설계본부와 공유하여 우리가 생산되는 목적물이 현장에서 트러블 없이 디자인하고자 하는 건축물을 완성도 높게 제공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제가 QC 본부를 맡게 된 이유는 위에서 경영진에서 그렇게 자리매김을 해주신 것도 있지만, 제가 설계 유년기에 신참 시절이겠죠, 그죠? 설계를 하면서 제 주변에 굉장히 설계를 잘하는 디자이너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그들과 경쟁을 했었고, 저도 그들만큼 설계를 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내가 조금 경력이 많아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그러면 마감이 안 되고, 그러면 구조가 안 되고, 그런 것도 없이 설계를 하면 그건 설계가 아니야 라는 주장을 하기 시작을 했었는데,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설계하는 거를 내가 잘하게 만들어주는 게 내 몫이지, 내가 그 하는 주장은 제가 하는 거를 방해만 하는 거더라고요. 그렇죠? 방해만 하는 거야. 그래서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러면 설계 잘하는 사람은 설계 잘하게 가고, 그들이 못하는 부분들, 구조도면, 디테일 도면, 인허가, 이런 부분은 내가 도와줘야지. 그게 조직이지. 이런 생각으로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 회사에서 내가 디자인으로 디자인을 키울 수 없지만 디자인하는 사람이 스스로 디자인을 잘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자. 그 부분을 내가 감당하마. 그래서 한때 사무실 내의 모든 인허가는 제가 책임지고, 그 다음에 발주처와 현장과 싸워야 되거나 다퉈야 되는 부분은 제가 거의 담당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도 싫지가 않았고, 그것 기본 설계 한 번, 실질 설계 한 번, 2회에 걸쳐서 모든 프로젝트가 설계도서 검토를 해요. 그러니까 절대, 절대, 절대 우리 종사원들, QC 인력들한테는 오더하지 말아라. 오더하지 말아라. 시키지 말아라. 아니라고 말하지 말아라. 일하는 디자이너 입장을 우선 100% 가져가자 라는 게 기본적인 업무 태도입니다. 한 번은 외부 설계팀의 설계 검토 협의를 나갔었는데 설계를 검토하게 되면 설계 도서를 그린 사람하고 협의하는 게 가장 빠르거든요. 근데 그때 한 2년차, 3년차 됐던 여직원이었습니다. 여직원이었었는데, 건축 도서라는 게 전체가 다 도면을 나눠서 그리기 때문에 후속으로 오는 사람은 전 사람이 그려진 부분을 보완을 하고 업데이트하고 하는 과정인데, 그렇다는 얘기는 전 도면이 엉터리가 되면 뒤에 오는 작업이, 후속 작업이 완성도가 떨어지거나 전혀 맞지 않는 그림을 그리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 그 직원의 표정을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억울함 같은 것들이 눈에 그대로 보였습니다. 그때 저도 모르게 너 울고 싶구나 그러니까 갑자기 이 친구가 예, 저 조금만 울고 와도 돼요?
라는 얘기를 했었고, 그래 그러면 좀 울고 와, 내가 좀 정리하고 있을게. 그리고 그 뒤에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들 다 했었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면서 그 내용을 다 정리를 해가지고 그 작업 PM한테 전달을 해서 지금의 작업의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요청하고 요구했던 사항이 저한테는 이 일을 하면서 가장 크게 기억에 남는 겁니다. 근래에 들어서는 우리 설계, 우리 회사 직원들이 마음 놓고 질문할 수 있고 저도 마음 놓고 얘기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QC본부는 업무 속성상 각광을 받거나 스포트라이트를 받거나 우리가 흔히 우리의 활동을 표현하는 잡지책에 이름 석자도 올려가지는 않는 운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완성도 높은 건축을 위해서 자료를 모으고 모은 자료를 제공하고 설계 도서를 검토해서 좀 더 조금이라도 더 좋은 완성도 높은 건축을 하고자 그 역할이 조금씩 인식을 달리하고 기대함이 저는 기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스터 시리즈 QC본부 신상린 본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